아, 이제 술이 좀 깨네요. 아유.
난 이거 마시면 좀 나아지는 것 같더라.
아, 신기하게 그런 것 같네요. 잘 먹겠습니다. 아, 여기요.
이게 뭐야?
이거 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열쇠고리인데 행운을 준대나 뭐래나. 갖던지 말던지 알아서 하세요. <laughs>
그래, 고마워.
아, 맞다. 저는 조교님 이름도 모르네요.
나? 성하준.
뭐? 성하준이 널 업어줬다고?
음, 취해서 정신 없었긴 한데 정신 차려보니까 내가 업혀있더라고.
대박 사건. 야, 혹시 변태 아니야?
에이, 그런 사람 같진 않았어.
집에 가. 들어가자마자 씨씨하겠네?
말도 안 돼. 내가 무슨 씨씨야.
야, 내가 아는 언니한테 들었는데 씨씨가 최악이래, 최악. 연애하랴, 남들 눈치 보랴. 헤어지면 얼마나 머리 아픈데. 골치 아프다 그거.
하, 몰라. 아무튼 누가 씨씨 한대냐? 절대 안 해, 그거. 아, 한 것도 안 돼. 왜 이렇게 지치냐. 아무 생각도 하기 싫다. 아, 얼른 씻고 자야겠다. 아, 맞다. 리무버 다 썼지. 그러면 클렌징 워터로 일단 눈부터 지우자. 으, 따가워. 으, 눈에 들어갔나? 조심조심 지워야겠다. 아, 입술은 지울 때마다 더럽게 안 지워지네 정말. 다음은 클렌징 오일로 전체적으로 지워줘야겠다. 오일로 오일 오일. 아우, 이 볼살 봐. 아니야, 엄마가 대학 가면 살 빠진다 했으니까 이건 다 빠질 거야. 다음은 클렌징 폼. 아, 이렇게 꼼꼼히 해야 되나? 아니야, 원래 화장은 하는 것보다 지우는 게 더 중요하댔어. 음, 상쾌하군. 수건으로 물기를 잘 닦아준 다음에 수분크림을 발라서 피부에 수분감을 줘야지. 좋았어! 아주 얼굴에 광이 나는구만. 음, 촉촉해. 이제 살 것 같네. 아, 이제 좀 자야겠다. 음.
야, 근데 너 저번에 업고 가던 애는 누구냐?
봤냐?
하지마. 형 레이더 무시하냐? 누군데? 여자 생겼어?
아이, 그런 거 아니야 임마. 됐고 빨리 그 자료나 넘겨줘. 집에 가자 좀.
심각기는. 알았어.
거리를 걷던지 손을 잡던지 둘 중에 한 가지만 하면 안 되니. 내 손등에 네 손등이 닿을 때 난 자꾸 깜짝 놀라는 걸.
어떡해요, 지인들하는 것 같아요.
우리 그냥 손잡고 걷자.
세상에나.
신호 지면 아니야?
아, 죄송해요.
아! 어, 편해요. 저요?
네. 저랑 눈이 마주친 것 같은데 방금? <laughs> 빨리.
등돌아서 가라고요.
카메라가 저기 있잖아.
여기, 여기서 내렸으면 여기서 하고 여기서 하고 이렇게 하고.
아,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끊었는데 그냥 슬레이트 한번 쳐주, 쳐주세요.
이렇게 대사를 치고
그 번호 없이.
죽여주세요.
일로 와. 일로 와.
제 대사예요?
원래 잘 먹을게요도 있어.
아, 그래요?
아, 이제 좀 깨네.
잘 먹을게요. 죄송해요.
자, 끊었어요? 끊었어?
자, 인형 좀.
아, 제, 제가 먼저 하는 거예요?
어.